슝. 안녕하세요. 꿈을 주는 부자 차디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의 퀘스티, 네, 알뜰폰입니다. 이 알뜰폰으로 고객센터 번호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일단 왜 필요한가요? 지금 이게 이제 실제 쇼핑몰에서 판매자 정보가 제일 밑에 보이게 돼요. 모든 상품마다 가장 밑에 판매자 정보를 이렇게 보이게끔 되어 있어서 어, 내 사업장 소재지가 드러나기 싫어서 비상주 사무실을 가입하거나, 그리고 여기에 연락처가 내 번호가 노출되기 싫어서 고객센터 번호를 또 하나 만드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부모님 명의로 진행했을 때, 남편이나 아내 명의로 진행을 했을 때 인터넷 뱅킹 각 명의에 맞게끔 쓰여질 핸드폰이 따로 하나가 필요한 거죠. 자, 고객센터 번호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투넘버, 아톡 참 많이 써요. 실제로 투넘버랑 아톡을 제일 많이 쓰고, 왜냐면은 값싸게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투넘버 서비스라고 검색하시면은 나오고, 그 다음 아톡도 아톡이라고 검색하면은 아톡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네, 진행을 계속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플레이스가 있어요. 스마트 플레이스에 들어가서 가입을 했을 때는 네이버랑 연동되는 자세한 내용은 좀 밑에서 바로 밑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공기계로 세컨폰 만드는 거, 자, 이게 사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고 제일 추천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부모님 명의로 가입했을 때는 무조건 이걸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쓸 일이 참 많거든요. 내 명의로 진행을 할 때는 나는 값싸게 그냥 이걸로 진행을 하겠다 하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자, 각각의 좀 장단점을 좀 알아볼까요? 일단은 투넘버부터. 투넘버의 장점은 휴대폰을 한 개로 두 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요게 장점인 거죠. 그래서 내 핸드폰 하나로 넘버가 두 개가 부여가 되는 식인 거예요. 그게 투넘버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고, 에스케이라든가 케이티, 엘지에서도 각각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투넘버 서비스라고 검색하시면은 찾아볼 수가 있고요. 단점은 번호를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 핸드폰으로 양쪽 번호에 전화를 받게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사용할 때 좀 힘들고, 전화를 걸 때는 특정 번호를 먼저 붙이고 사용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받을 때 이게 내 번호로 온 건지 투넘버로 온 건지 구별을 해야 돼요. 투넘버로 왔을 때 이렇게 별 모양이 뜨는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할 수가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 다음 아톡. 일단은 장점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그 다음에 단점은 안 되는 게 많다는 거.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데 저는 이게 단점으로 봐요. 왜냐면은 공칠공으로 부여가 돼가지고 누군가한테 내가 고객한테 전화를 했을 때 공칠공 이렇게 번호가 뜨는 식으로 돼 있어서 고객이 잘 전화를 안 받아. 이게 이제 고객센터를 운영할 때는 사실 별로 좋지 않죠. 스마트 플레이스도 똑같은데요.
장점은 네이버에서 제공을 하니까 번호를 쉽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저렴하다 못해 돈이 안 들죠. 단점은 공오공칠이 부여가 되니까 이제 스팸인 줄 알고 안 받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세컨폰, 이제 알뜰폰으로 공기계를 먼저 사고 유심칩을 꽂아서 운영하는 방식이에요. 물론 단점은 공기계를 사야 되니까 돈이 더 들죠. 요게 단점이 됩니다. 당근에서 저렴이로 구매하는 것도 가능해요. 유심칩만 꽂으면은 생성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집에 걸러 다니는 거 있으면 좋고요. 핸드폰을 두 개 들고 다니는 것도 단점이긴 하지만 실제로 두 개 들고 다니는 일은 거의 없어요. 고객센터를 운영할 때는 보통 나도 저도 앉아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무실, 어, 말이 사무실이지 보통은 이제 자택 뭐 이런 데서 나름의 사무실을 운영 중이실 거잖아요. 이곳에 그냥 거의 두고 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두 개 들고 다니는 경우는 별로 없긴 하다. 그러니까 휴대폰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나눌 수 있다는 것도 장단점이 되겠죠. 자, 알뜰폰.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아버지 거 하나, 어머니 거 하나, 제 거 하나, 그 다음에 제 개인용 거 하나 갖고 있고, 이렇게 나눠서 갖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다 일일이 들고 다니진 않아요. 그래서 써보긴 이래저래 많이 써봤지만 네, 요금제가 전 정말 저렴하다는 점, 그 다음에 통입, 통화 품질이 꽤나 양호해요. 뭐 전혀 문제될 거 없고, 우리나라에서는 웬만한 곳은 전부 다, 어, 잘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될 거는 거의 없다고 생각이 돼요. 업무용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필요 없죠. 왜 그러냐면은 사무실엔 보통 와이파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택에서도 원룸에서도 사무실에서도 보통 와이파이 데이터를 끌어다 쓰잖아요. 저도 실제 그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딱히 데이터가 필요가 없습니다. 문자 통화도 이것만으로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실제 문자를 몇 건이나 쓰냐? 몇 건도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추천하는 알뜰폰, 이 공기계라는 개념과 요금제라는 개념이 둘 다 다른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알뜰폰이라는 거는 공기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알뜰폰 유심칩, 요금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싼 곳이 좋은 곳입니다. 그 실제로 프로모션 기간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세븐모바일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세븐모바일 들어가 주시고 빠르게 하겠습니다. 세 군데 다, 가, 다 다녀봐야 하니까. 상품 서비스에 요금제가 있고요. 때 데이터 무제한이 아니라 이게 초가성비가 있더라고요. 초가성비에서 가장 싼 거, 그 중에서도 문자 백 건. 네, 요거. 자, 요거 가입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 프리티 한번 가보겠습니다. 프리티 홈페이지 들어가고, 음, 요금제 들어가고, 이렇게 요금을 만 원 이상으로, 만 원 이하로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통화는 백 분, 백 분이면 충분합니다. 백 분 이하. 데이터는 일 기가 이하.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제일 싼 게 나오더라고요. 어, 제가 찾았던 게 이거거든요. 요거 오십 건짜리. 처음에는 요것도 나쁘지 않을, 않겠다 싶어가지고 요거 골라놨었고요. 자, 그 다음에 모빙 이렇게 요금제 들어가고 프로모션 요금제로 해서 가장 싼 거. 이 중에서도 이렇게 정말 저렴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막상 들어가면은 좋지 않아. 왜 안 좋냐면 육 개월 차부터 기본 요금이 바뀌어요. 이런 것들 비추, 절대 비추예요. 그래서 보통 일 기가에 백, 백 이런 것들이 추가 금액이 따로 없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금액별 요금제로 해서 오천 원 미만 짜리로 보면은 오십 분에 오십 건, 난 백 건까지 쓰겠다. 그럼 요거 백 원까지 쓰면은 이천 원. 자, 요런 식. 그 다음에 이십오 개월 차부터 팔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이 년 동안은 이 금액을 쓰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가입을 한번 해볼까요? 저는 요걸로 한번 가입을 할게요. 실제로, 어, 요 정도 처음 가입했을 때 오십 건을 쓸 일이 별로 없어서 요렇게 하고, 만약에 추가로 돈이 더 들어가면은 이제 과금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데이터 요금 걱정할 필요 없죠. 와이파이 끌어다 쓰면 되니까. 자, 그러면은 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세 개 다 가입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가입하는 내용이 똑같아요. 입력하는 것들이 다 똑같아. 한번 하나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증, 공동인증서 있다. 그 다음 번호 이동 아니죠. 신규 다 물어봐요. 이거는 다 세 군데에서 다 해봤는데, 자, 유심칩이 없죠. 네, 신청한 거기 때문에 요걸 신청해 줘야겠죠. 그래서 이게 셀프 개통하는 게 사실 빨라요. 개통이 빨라. 바로. 그래서 셀프 개통을 진행을 하고, 저는 에스케이 걸로 했, 신청했으니까 에스케이고, 이때, 이때 유심을, 어, 엔에프씨가 필요하시면 엔에프씨를 하고, 이건 이제 대중교통 할 때 많이 쓰죠. 저는 그냥 전화만 받을 거기 때문에 일반 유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심으로 하나만 구매하면 되고, 전체 동의, 결제 동의, 다음, 그 다음에 이름 입력하고, 그 다음에 주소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결제할 거 정해주시고 동의해주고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문이 완료가 됐고, 이 주소로 이제, 어, 유심칩이 올 거예요. 그래서 직접 유심칩을 구매해보는 것까지 진행을 했고, 가격 비교 후 선정하는 것도 진행을 해봤죠. 세븐모바일, 프리티, 모빙. 네, 그리고 지금 주문을 했으니까 한 일, 이 일 뒤에 유심칩이 도착을 하겠죠. 그러면은 유심칩을 개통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드 스토리입니다. 제 이야기인데요. 아버지 어머니 걸로 운영을 해봤을 때 핸드폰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왜냐면은 카드를 발급을 받고 인터넷 뱅킹으로 돈을 주고 받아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아버지한테 매일 전화해서 돈 얼마 보내달라, 얼마 입금됐으니까 얼마 보내달라 이런 일들을 계속 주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때그때마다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인증번호를 계속 아버지한테 연락을 가고 아버지가 그걸 저, 저한테 불러주는 작업을 계속 해야 됐거든요. 그게 너무 불편해서 아, 이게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 실제로 지금 다 세팅을 하고 나서 쓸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돈 이체할 때. 네, 아버지 명의의 통장으로 돈이 들어가고 이제 정산해서 이득을 보면은 그거를 이제 제 걸로 가져오는 작업, 혹은 이제 그걸로 이제 부모님 용돈을 드리는 작업을 할 때 이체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그때 이제 아버지 그 알뜰폰, 어머니 알뜰폰에 들어가서 이체를 드리고 나머지는 돈을 회수하고 이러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 명의의 세컨폰도 있어요. 직원분에게 드렸어요. 근데 저도 직원분이 이제 같이 일한 지가 좀 오래돼서 주문 처리를 좀 하시다가 씨에스가 필요하시겠다 당연히 싶어서 처음에는 사장이 거의 대다수의 씨에스를 하고 그 다음에 직원이 그중 사십 퍼센트 차지하는 배송 관련 씨에스만 넘긴 거죠. 그래서 언제 오나요? 문자 배송해야 되고, 그리고 직원도 자신 핸드폰 번호를 노출시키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씨에스 폰을 하나 만들어서 줘야지 그걸 가지고 이제 원활하게 고객과 문자 소통도 하고 전화도 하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배송 관련된 것들만 씨에스를 넘기시고 차차 교육을 해나가시면서 업무를 조금씩 해서 씨에스를 전부 다 넘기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뜰폰 장단점 그리고 직접 신청하는 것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흉!